안녕. 놀고먹자예요. 지금은 주차장인데요. 오늘 일정은 뭐냐면요. 자, 눈 감으세요. <laughs> 눈 감으세요. 하나, 둘, 셋. 눈알이에요. 제 눈알인데요. 아니, 젤리고요. 여기 지금 젤리 보이시나요?
오, 깜짝아.
탱글탱글. 아주 유명하다는 눈알 젤리. 그럼 갑시다. Go go! 눈알! 너의 눈알도 만들어줄게. 아.
우리 어디 간다고요?
저요? 마마무 아니고 무슨 무슨 카페. 저기 1 주출입. 앞에 요거 아니고요. 저기 옆에 있어요. 자, 이제 눈알 젤리를 까보겠습니다.
어, 오, 오, 이상해.
자, 그럼 위에 조금 먹어볼게요. 딴딴 딸란딴. 어우.
바로 먹어?
응. 피가 나는데?
어, 별로예요. 징그러워요.
헤헤, 장난. 드라큘라, 오늘만 드라큘라 특집.
<laughs> 어, 지금 파먹었네? 맛이 어때요?
셔!
또 짱셔요야?
아니야, 생각하기도 싫어요.
<laughs>
눈물.
어?
<laughs> 자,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느낌으로 표현해주자면
응.
씹었을 때 아주 아야상인가요? 푹신푹신하면서 그 안에 신게 들어있으니까 새콤푹신?
새콤
한 입에 다.
어, 먹을 수 있어? 먹을 수 있어? 뭐, 나, 으아, 으.
혀! 촬영 중지.
왜?
<laughs> 혀! 주스.
이게 달죠? 이게 이거요?
이건 뭐야?
메론 주스. 이거는 새콤달콤 아니고 달콤달콤.
젤리 다 먹었어? 오.
이거 총평은 10점 만점에 9점.
어. 높네요.
네.
왜 나쁘지 않아요?
네, 나쁘지 않은데 왜 1점을 뺐냐면 가격이 너무 비싸.
네. 아.